안녕하세요. 맨발 걷기 167일차. 오늘은 노고산에 올라가고 있고 현재 시간은 오후 3시 반입니다. 5시에 우리 아들이 유치원에서 와요. 제가 픽업을 해야 됩니다. 와이프는 와이프대로 하루 종일 육아하고 좀 쉬게 하려고, 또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제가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선거 총선이 있고 난 다음 날은 의외로 조용합니다. 그래서 저도 좀 한가하기도 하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시간이 날 때는 좀 빨리 퇴근해 가지고 애를 픽업한다. 어제 제가 <laughs> 화를 맨발 걷기로 다스릴 수 없었다. 이건 효과가 있지 않더라. 그걸 찍어서 올리면서 참 많이 반성했습니다. 맨발 걷기 고작 5, 6개월 해놓고 무슨 화를 다스리려고 하느냐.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댓글 보고 뜨끔했어요. 그 전까지는 사실 제가 <laughs> 맨발 걷기에 대한 맹신이 너무 심했다. 그래서 정신을 바짝 다시 차리게 됐는데, 어제 어쨌든 그 영상 올리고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화를 다스리는 방법, 사실 제 마음대로 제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죠. 그래서 그 댓글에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꾹 누르고 살아야 된다. <laughs> 사실 꾹 누르고 살죠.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겠죠. 늘 좋은 컨디션으로, 늘 밝은 마음으로, 기분이 언짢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그렇게 지속적으로 살 수는 없잖아요. 저 또한 그래요. 제가 매일 영상을 남길 때 저의 기분이 그 영상 안에 조금 조금씩 배겨 있어요. 어쩔 때는 기분이 좀 안 좋을 때, 또 어쩔 때는 기분이 업돼 가지고 막 혼자 뭐라 뭐라 막 할 때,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데, 그 이야기는 저도 늘 한결같이만 살 수는 없다는 거죠.
그러다 보니까 화도 내게 되고, 어제 그 영상을 찍어서 올렸던 구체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딸과의 약간의 트러블. 우리 딸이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이루 말할 수 없죠. 근데 이제 거기서도 이 아빠의 욕심이 좀 들어가는 거예요. 아니 저렇게 지금 잘 키워서 가고 있는데 이 친구가 약간 맹한 게 있어요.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야무지게 행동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가지고, 그거에 대해서 이 부모 입장에서는 사실 자식을 제 마음대로 어떻게 하겠습니까? 골프공하고 자식이 가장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<laughs> 그걸 제 마음대로 해보려고 일방적으로 자식한테, 딸한테 뭐라 하고 왜 이렇게밖에 못해, 이제 간혹 그렇게 터져 나올 때는 그간 참아왔던 것들이 한꺼번에 나오다가 또 사실 그래서 최대한 딸한테 상처 덜 주기 위해서 저도 이제 찔리죠. 뜨끔하죠. 너무 심하게 했나? 그런 생각이 들 때는 어떤 식으로 풀어줘야 되나. 그런데 저랑 우리 아들이나 딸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늘 함께 있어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애착이 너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 아빠에 대한 믿음도 엄청 강하고, 저도 우리 자식들에 대한 믿음도 강하죠. 그 정도로 이 패밀리 정신이 잘 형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가 육아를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거라서, 제가 그렇게 한 번씩 우국할 때 우리 딸은 그래, 자기 본인이 잘못해서 아빠가 지금 자기 잘 되라고 이러는 거야 라고 인식을 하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제 수학 학원 끝날 때쯤 제가 가가지고 거기 입구에서 앉아 있는데 딸이 아빠 왜 왔어? <laughs> 그래서 아까 우리 민치한테 너무 뭐라고 너무 아빠가 심하게 해서 마음에 걸려서 왔어 그랬더니 아이 괜찮아. 아빠가 일부러, 아빠가 뭐 아빠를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해준 건데 오히려 나는 고맙지. 딸이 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우리 딸 정말 잘 크고 있다. 다만 이 부모가 문제예요. 부모가. <laughs> 애들은 잘못이 없어요.
부모가 너무 욕심을 <laughs> 많이 자식들에 대한 그 욕심을 많이 부리면서 사는 거 아닌가. 그래서 한 번 더 또 자식을 통해서 제가 반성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제가 고정 댓글에 또 이렇게 댓글을 고정해 놓은 그 댓글도 너무 제가 공감이 갔고, 또 하나의 댓글은 그래, 너가 그 아이를 혼낼 때쯤 너는 화를 내고 있었구나. 아이고 그래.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또 다독여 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댓글로 또 남겨주셔가지고, 그게 이제 심리학적인 그런 부분인데, 화가 많은 사람들, 성질이 급한 사람들, <laughs> 그런 사람들이 특히 그런 기법을 사용해야 되는 것이, 지금의 나와 그 당시 내가 화냈을 때의 나를 좀 분리해서 지금의 내가 화냈을 때의 그 당시에 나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. 아, 그때 너가 조금 그랬어. 하지만 네 잘못 아니야. 응, 너도 충분히 그럴만 했으니까 그랬어. 화낼만 했으니까 그랬어. 다만 너의 자식들이잖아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상처되게 말하는 거나 그러면 애들이 나중에 또 아이들은 부모의 거울이라고 애들이 또 그걸 그대로 따라할 수가 있잖아. 그러니까 다음에는 이렇게 저렇게 얘기해봐. 사실 이렇게 저렇게 얘기 안 해봤겠어요? <laughs> 제가 얼마나 우리 아이들한테 잘해주는데요. 응? 그런데 다 차치하고 생각해보면 아, 내 욕심이 너무 컸다. 그리고 이 맨발 걷기가 진짜 만병통치, 어떤 부분에서는 만병통치약인데 그걸 제가 너무 <laughs> 맹신해가지고 맨발 걷기 이렇게 하고 있는데 화는 다스려지지 않네요. 이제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니 고작 며칠 해놓고 <laughs> 화병을 다스리려고 하냐고. 아, 진짜 그 말씀도 맞는 말씀이어가지고 제가 순간 어제 그렇게 영상 찍어서 올려놓고 댓글들을 쭉 보면서 엄청 저 스스로는 많이 반성을 하게 됐어요. 이게 지금 저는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리고 거기에 댓글 달아주시고 저는 진심으로 소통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말씀 하나하나 제가 물론 그 답글을 길게 달진 않아요.
하지만 댓글 주신 거를 다 보고, 아, 하나도 버릴 게 없다. 약간 생뚱맞은 <laughs> 솔루션을 주시는 분들의 말씀도 제가 다 귀담아 듣고 있거든요. 그리고 저는 내일 모레 50이 돼가지만 다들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다 50이 넘으셨을 거잖아요. 저보다 더 오래 사셨을 거잖아요. 그래서 저한테 대한 조언이라든지 그 조언이 약간 조금 더 앞 나가서 뭐 가르침, 뭐 약간 그 가르치려고 하시는 그런 댓글이라든지 그런 것까지도 다 저는 수긍을 하고, 소통을 그 댓글로 하다 보니까 어제 제가 최대 위기를 맞았다. 맨발 걷기가 <laughs> 화를 다스리는 것은 쉽지 않더라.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까지 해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저한테 차가운 물을 얼굴에 착 뿌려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정신 번쩍 들었고요. 재차 드는 생각은, 그래, 순리대로 좀 살자. 아무리 내가 성격 급하게 행동하고 마음 먹고 욕심을 부린다 해봐도 결국 도착점은 하나다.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, 저의 성찰? 자아성찰이라고 하죠. 그런데 맨발 걷기 하면서 또 그렇게 소통으로 댓글을 달아주셨던 분들의 이야기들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다 곱씹어서 생각하고 행동하려고 하다 보니까 스스로 마음이 많이 가벼워졌어요. 그리고 개워내지기도 하고 비워지기도 하고, 그리고 너무 내 성격대로만, 내 마음대로만 애들을 잡아 휘두르려고 하지도 않으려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사업이든 뭐든 다 제 뜻대로 제 마음대로 다 됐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런데 어느 것 하나 제 마음대로 되는 것이 거의 없어요. 다만 순리대로 뭐든 되더라. 그러니까 순리대로 잘 풀어가기 위해서는 성실하고 꾸준하고 정성적으로 하루하루를 살면 그 순리가 자연스럽게 나한테도 적용이 돼서 일이든 교육이든 육아든 다 잘 풀릴 것이다. 이제 그런 거기까지 생각이 미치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을 거기까지 하고 나니까 너무 기쁘기도 하고 좀 감격스럽기도 하고 제 스스로가, 저의 자아가 한 단계 더 성숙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결국 맨발 걷기는 나중에는 이 화도 다스릴 수 있겠다, 이렇게 쭉 해나가다 보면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됐고요. 뭐든 저는 그렇습니다. <laughs> 마음먹기에 따라 달렸다. 늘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아요. 그래서 매사에 어떤 일들에 봉착됐을 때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안 될 것이다 그런 생각하지 않고 살거든요. 응? 마음 먹기에 따라 달렸어. 그리고 정신 바짝 차리면 돼. 늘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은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저의 과정이겠지만 사람이 어떻게 맨날 이렇게 <laughs> 쉼 없이 열심히 살겠습니까? 사실 저는 지금 맨발 걷기 하면서 제가 그간 살아온 삶을 한 번씩 돌아보면서 쉬어가는 타임으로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겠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을 놓지 않고 뭐든 다 열심히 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나는 계속 이렇게 살아야지 라고 생각은 늘 합니다. 하지만 사람이 성장기가 있으면 그 안에서 과도기가 있고 권태기가 있고 나중에는 그게 다 버무려진 성숙기가 있는 거잖아요. 아직은 그 과도기에서 권태기까지 이제 온 것 같고요. 성숙되려면 아직 한 10년 이상 더 앞으로 경험을 더 쌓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은 맨발 걷기 17번째 효과 본 이야기 해드려야 되는데 저는 이미 한 것 같은데요. 저의 이 자아를 키우는 하나의 영양분이 바로 이 맨발 걷기다. 어제 그런 일들을 오늘은 또 이렇게 승화시켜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맨발 걷기가 자기의 그 자아를 성숙시키는데도 큰 효과가 있다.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거는 육체적인 것이 아닌 마음의 병, 정신적인 병도 맨발 걷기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한 번에 확 치유가 되진 않아요. <laughs> 고작 며칠이나 했다고 치유가 바로 되겠습니까? 하지만 고작 며칠 했어도 제가 그 과정에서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 가는 단계가 있을 거잖아요. 그 단계가 오늘은 이만큼 온 거예요. 이만큼 왔으니까 제 스스로 그래, 그 정도면 너는 충분히 성숙한 상황에서 지금 너를 잘 쌓아가고 있는 거야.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효과가 <laughs> 전혀 없지 않았다. 17번째 효과 본 이야기는 자아의 성숙도를 더 높여준다. 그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맨발 걷기 마치고 저는 5시까지 맨발 걷기 하고 얼른 또 우리 아들 픽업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늘 저와 함께 소통해 주시고 좋은 말씀 해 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